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으로 3년 만에 치러지는 이번 대통령 선거. 원주시는 6개 분야 12개 과제를 선정해 강원도와 함께 각 정당과 후보에게 전달했습니다. 지역 산업의 고도화, 광역교통망 확충, 대도시 원주를 만들자는 것이 핵심입니다.
저렇게 있는 상태니까
먼저 원주시를 인공지능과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는 첨단 의료 복합단지로 지정해 민관 주도로 일궈온 원주의 의료기기 산업을 한 단계 더 발전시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동안 반도체 산업의 불모지였던 원주가 인력 양성, 테스트베드 구축 등 기반을 마련해가고 있는 만큼 수도권과 충청권에 머물러 있는 반도체 메가 클러스터 라인을 원주권까지 확장해달라는 요구도 담겼습니다. 또 지속가능한 첨단 산업 생태계를 위해 연구 인력을 육성할 교육기관인 강원과학기술원 설치도 요청했습니다.
용인과 이천을 잇는 K 반도체 벨트를 원주까지 연장하여 원주를 강원권 AI 반도체 산업의 핵심 허브로 육성함이 선결 과제임을 건의드립니다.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GTX-D 노선의 원주 연장을 조기에 완수해 수도권 과밀을 해소하고 원주공항을 국제공항으로 승격시키는 등 혁신적인 교통인프라 개선도 건의했습니다. 면적 기준 미달로 받지 못하고 있는 대도시 특례 기준 완화와 공공기관 2차 이전 시 기존 혁신도시 우선 배치, 국공유 유휴부지 개발과 환원에 관한 내용도 담겼습니다.
원주시의 성장은 단지 한 도시의 발전을 넘어 지방의 경쟁력을 높이고 지역 간 불균형을 해소함으로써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의 미래를 여는 중요한 모멘텀이.
원주시는 지난 20대 대통령 선거 당시에도 10가지 공약을 제안한 바 있지만 평화특별자치도 설치에 중점을 뒀던 강원도가 최종 제출한 공약안에는 하나도 담기지 않았습니다. 원주시는 강원도, 도내 정치권과 적극 협력해 이번 제안 내용이 대선 공약, 나아가 차기 정권의 국정과제로까지 선정되도록 노력한다는 계획입니다. 빠르게 흘러가는 조기 대선 정국에서 지역의 실익을 얼마나 얻어낼 수 있을지 원주시와 강원도의 역량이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